옛 전라선 선로를 따라 달리면 나타나는 레트로한 낭만의 종착역이 있습니다. 판자를 덧댄 벽과 나무틀로 만든 문부터 아늑한 대합실까지 아련한 향수를 느끼게 하는 전라북도 남원시 서도역입니다. 1931년 전라선 전주 남원 구간이 개통되면서 남원시 사매면 서도리에 간이역 서도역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1937년 보통역으로 승격했는데요.
진짜 좋았어요. 사람 많고 그때는 여기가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요 서도역 앞에가 5일 장이 쓴다고 했어요.
승강역이 올라가는 이층이 있잖아요. 매달려서 샀어요. 매달려서. 자리가 없어서. 입석은 좌석은 그만 대빼리고 꽉 차가지고 매달려서 이게 차장들이 막 위험하다고 막 밀어붙이고 그러고 왔었어요.
그냥 흔한 시골 기차역 아니냐고요? 하지만 당신은 이 역을 알고 있습니다. 구한말을 배경으로 의병의 뜨거운 투쟁과 두 남녀의 애틋한 사랑을 담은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구동매가 선로 가운데 앉아 고애신을 기다리던 장면 속의 역이 바로 이곳이라는 사실. 자, 이제 생각나시죠? 세트도 CG도 아닙니다. 구한말 일제강점기를 다룬 작품 속에 단골로 등장하는 촬영 핫스팟 서도역. 김태리가 인생작을 찍은 그곳에서 나도 찍는다 인생샷. 드라마와 함께 서도역도 핫플로 떠올랐는데요.
젊은 사람들이 주말 되면 엄청나게 많이 오거든요, 여기요. 관광차로 막 카메라 미국 사진 찍는 사진 작가들이 막 몇 번을 와서 여기서 퍼져서 이거 와서 사진 찍고 가고 그러거든요.
오픈 갤러리로 꾸며진 서도역의 마당도 나만의 스튜디오가 됩니다. 게다가 지금은 사라진 수동 선로 전환기는 철도 마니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듭니다. 아참, 서도역은 현재 기차가 다니지 않습니다. 2002년 고속철 개통에 따라 전라선을 옮기면서 서도역 앞 철로는 폐선이 됐고 역사는 철거될 위기에 처했는데요. 그랬던 서도역을 철거 위기에서 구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대하소설 혼불을 사랑하고 작가 최명희를 기억하는 남원 사람들이었습니다.
서도역은 이 인근 노봉 혼불문학마을이라고 소설 혼불의 배경지인 곳입니다. 그곳의 한 곳인 이 서도역이거든요. 서도역은 첫 번째 1권에 효원아 씨가 시집을 와서 내렸던 역이고요. 그래서 소설 속에서 서도역은 연결의 매개체로 또 주민의 연결의 매개체, 세상사와의 매개체의 역할을 많이 나왔던 부분들이 있고요.
서도역에 온다면 언제, 뭘 보면 좋을까요?
4월 초순, 아니 3월 하순에서 4월 초순이 이쁘죠. 그리고 중간에 이 벚꽃이 지고 나면은 이 지금 메스타클레스, 그다음에 등나무가 이렇게 우거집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화려하게 그러면 그 녹엽처럼 우겨지는 그 전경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벚꽃과 복사꽃이 봄을 밝히고 여름엔 등나무, 가을엔 낙엽이 운치를 더하니 언제 가도 좋은 서도역.
예, 가을 돌아오면 여기 이제 신혼길이라고 나이 드신 양반들도 옛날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 신을 거시기를 못 온 사람들은 거시기요. 여기서 다 신랑은 말 태우고 여자는 가마 태우고 저 혼불문학관에 가서 싹 다 그리고 또 가을 돌아오면 또 여기서 앞에서 큰 악단들이 와서 노래자랑도 오고, 이거 서도역이 얼마나 지금 커지고 좋은 데인데요.
나만 알고 싶지만 이미 너무 유명한 소설 혼불의 한 장면을 재현하는 신행길 축제는 꼭 챙겨야겠죠?
인근에 이제 그 혼불문학관하고 연계하고 또 오리정이라든지 또 이제 광한루하고 거리도 뭐 한 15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남원 하루 관광지로서는 아주 최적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즐겁다. 인생샷 핫플레이스의 탄생 비화부터 계절 따라 즐기는 레트로 관광 코스까지. 지금까지 알아두면 쓸모있는 서도역 잡학사전이었습니다.